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수능 문제죠. 2020학년도 자, 가형 19번 문제입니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원 위에 있는 서로 다른 네 점 A, B, C, D가 있어요. 다음 조건은 만족한답니다. AD의 크기 제곱의 값을 구해라라는 그런 문제지. 자, 평면 벡터에 관한 문제인데 먼저 AB 벡터의 크기가 8이다. 길이가 8이다. 그 다음 이게 중요하다. AC하고 BC는 수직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뭔지 한번 잠깐만 보자고요. 여러분 여기 이 문제 있지. 중요한 거는 수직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여기는 요는 8이거든. 근데 얘하고 얘하고 수직이래. 얘하고 얘하고 수직. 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수직이란 말은 당연히 여기 AB가 지름이다. 이거 아니야. 그제? 얘가 8, 지름이 8이야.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누가 나오고 있냐면 AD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AD. 요놈을 한번 구해보아라. 요놈의 제곱을 구하라. 라는 거야. 근데 AD가 이렇게 주어졌어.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를 좀 분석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AB 벡터의 절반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느낌을 주죠. 여러분 당연히 이 원의 중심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 중심. 어디 보자. 여기는 요거 있지. 이 원의 중심은 여기쯤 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여기쯤 될까? 중심? 그죠? 그러면 결국 2분의 1 AB 벡터는 AO 벡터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얘를 5를 한다면 AO 벡터. 그럼 얘가 AO 벡터로 바뀐다. AO 벡터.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2 BC 벡터. BC 벡터를 플러스 2 CB 벡터로 바꾸겠습니다. 아, 그래서 AD 벡터 되는 거야. 알겠다. 이게 굉장히 재밌네. 이거 우리 이거 있잖아. 이거. 지금 여기는 요놈. 요거 여기는 5에서 이렇게 가는 벡터 있잖아. 이 벡터가 바로 CB 벡터 두 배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여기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두 배 관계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러면 BC의 길이 나온다. 야, 여기 8이잖아. 그럼 얘 반지름 길이 4지. 그럼 얘는 얼마니? 얘는 2지. BC 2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B 벡터 알겠고요. BC 벡터 알겠고, AO 벡터 뭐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AD 벡터의 제곱을 구하라고? 여러분 AD 벡터의 제곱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얘가 4에 얘가 4에 그 다음에 이 각 있지, 이 각. 이 각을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각이 바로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각을 이용하지 않고 이 길이의 제곱을 구해라 그러면 요거 그냥 제곱해서 구할게요. 자, 요거 제곱할게요 그냥. 그럼 AD의 제곱을 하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뭐 벡터를 그대로 이용해서 푸는 거지 뭐. 그럼 AD의 제곱은 AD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당연히 요놈의 제곱이니까 4분의 1 AB 벡터는요 그대로 제곱할게요 그냥. AB 벡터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AB죠? 이 AB인데 보니까 이 AB 벡터, 그 다음에 내적 BC 벡터, 이렇게 BC 벡터, 그 다음에 더하기 4 BC 벡터의 제곱입니다. 나 이거 AB 알잖아. AB 8, 8, 64니까 얘는 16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제곱이죠. BC가 2, 2, 4, 4, 4, 16이 되겠어요. 그 다음 마이너스 요거. 이 AB, BC. 이러면 AB, BC, AB, BC. 야야야. AB, BC, BA, BC. 야, 이거는 이렇게 플러스 2배 BA 내적, BA 내적 BC로 고쳐도 돼. 내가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 여러분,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여기는 BC 벡터하고 여기 BA 벡터의 내적 구해라 그러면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바로 곱하잖아, 스칼라고. 그럼 얘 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는 2는 4 되는 거야. 그러면 4에 8 되겠죠? 그래서 32 더하기 8. 그래서 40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거 뭔 말인지 이해하시나? 어? 여러분, BA 내적 BC, BC, BA. 그럼 BA를 순회발 내리면 당연히 BC가 C에 내려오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BC의 제곱과 같다라는 걸 알겠느냐라는 거야. 자, 여러분 봐. 얘가 바로 BC의 제곱과 같다는 걸 알겠느냐라는 거지. 네, 이렇게 성질에서 이렇게 40이 됩니다. 5번이 답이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 19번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